미국은 2025년에 만기 연장해야 하는 국채가 7조 달러가 넘는다. 작년 말 기준 미국 부채가 36조 달러이니 엄청난 물량이다. 바이든 정부에서 단기채 위주로 엄청나게 고금리로 발행한 국채 만기가 도래한 것이다. 한마디로 미국은 현재 돈이 없다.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것은 두 가지 목적이 있다. 암호화폐로 편리성과 사회적 비용, 기업 비용 절감으로 물가 하락을 유도하는 것이고 미국 부채를 상환하는 것이다. 암호화폐 도입 두 가지 목적에 부합하는 것이 XRP이다. 금융거래에서 엄청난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리플 에스크로 물량으로 미국 부채를 상환할 수 있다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 설립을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했다. 그러나 정부의 직접 매입이 아닌 기존 압수 물량을 활용하는 방식이어서 시장의 기대에는 미치지 못했다. 현재 미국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은 약 20만 개로 추산된다. XRP 도입으로 미국 정부는 물가 하락 즉 인플레이션 극복이 가능하고 미국 부채 상환도 가능한 양수겸장이다.